네, 안녕하세요. 저기 오늘은요, 제가 저녁 반찬으로 마땅한 게 없어서 저기 마트에서 왜 제육볶음 막 요새 그 양념해서 팔잖아요. 근데 어떤 프로그램인가 거기 그 요리 프로그램에서요, 요새 이런 거 하다가 양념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해보라 그러면서 거기서도 직접 해줬거든요. 어떤 프로그램인지 생각은 잘 안 나는데, 그래서 저도 한번 똑같이 따라 해보려고 양념 요거 이게 10,000원어치 사왔어요. 요거 사가지고 여기다 프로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 양념 다시 한번 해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이렇게 벗겨서요. 가위. 양념이 이게 이 간이 잘 돼 있어서 이걸 해야 되고요. 저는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양파를 많이 넣어요. 그래서 양파를 4개나 해놨는데요. 글쎄 양파 양이 이게 지금 두 근이거든요. 그러니까 두 근. 네. 이게 파는 거에는 양채가 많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여기 야채가 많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야채를 여기다가 충분히 넣어서, 네, 양파를 많이 넣는 편이에요. 양파를 두 근에다가 저는 한 3개 정도? 네, 이렇게 3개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한 개는 집에서 이렇게 썰어 놓으면은요. 썰어 놓으면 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평소에 이렇게 잘 먹어요, 저희 남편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냉장고에다 보관하거든요. 이렇게 보관했다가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남편이 그냥 수시로 먹어요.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당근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저는 야채를 이렇게 평소에 안 먹으니까 이렇게 고기 같은 거 할 때 많이 넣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채쳐면은 너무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반씩만 해서 익히거든요. 그러면은 색깔도 예쁘고 또 야채도 먹고 대충 이렇게 반씩만 썰으면 네. 뭐 좀 이렇게 하고요. 야채는 뭐 많이 넣어도 상관없더라고요. 먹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먹고요. 많이 넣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굵게도 넣고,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냉동실에다가 청양고추를 이렇게 얼려놨다 쓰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 두고 먹어요. 이렇게 해서 몇 개를 매콤하게 한 움큼 넣습니다. 빨간색도 있고 그러니까 빨간색 이렇게 해서 색깔 예쁘게 섞어서 넣어요. 네, 이렇게. 그래서 조금 매콤하게 넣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마늘도 저는 냉동실에다가 이렇게 얼려놨었어요. 그래서 이거 다 까서 얼려놓은 건데 요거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정육점 저기 그 돼지고기 양념육을 사온 거를 다시 한번 양념을 해서 먹는 거거든요. 저는 여기 다른 건 안 넣고요. 굴소스 조금 넣어요. 굴소스만 조금 넣어서 가미하고 참기름 조금 넣고요. 이렇게 해서 버무려서 먹어요. 그냥 집에서 먹을 때 양념도 간편하고 또 야채도 더 먹을 수 있고. 고춧가루를 좀 더 넣을까요? 돼지불고기니까 고춧가루를 좀 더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평소보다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뭐 다 취향마다 틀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기회더라고요. <laughs> 평소에 안 먹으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간이 좀 싱겁거나 뭐 그러면은 다 할 때 거기다 간 조금 더 넣으면 돼요. 뭐 쉬워요. 간단하게 뭐 사다가 먹는 거니까 신경 쓸 것도 없고 야채만 좀 더 가미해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조물조물해서 네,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다가 하루 정도 숙성시켜 놨다가 먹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냉장고로 넣어놓으면 되거든요. 네, 이거는 저의 방법이니까 사람마다 좀 하시는 분마다 틀리겠지만 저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때그때 이렇게 볶아서 먹습니다. 저기 돼지불고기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옥이언니입니다.